이래서 없는 것들이 더 무섭다니까.
요즘 민수 애비 일 안 하지? 그럼 너라도 벌어야지. 한 달에 오백 주마 주말마다 우리 집으로 오너라.
아버님 생각해 보겠습니다.
집안일도 돕고 손님들 오시는데 음식도 좀 하고 말이야. 우리 집에 손님이 좀 많아. 올 때 민수 애비랑 애들도 데리고 오고. 너가 힘들 거야 하지만 참고 한번 해보거라.
며느리는 외로운 시부모님께 말동무도 해드리고 돈도 받겠다는 생각으로 계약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것은 악마와의 계약과도 같은 계약이었습니다. 과연 이 계약 이면에는 어떤 것이 숨어 있을까요? 부부가 잠든 방에 시어머니가 부부를 노려보고 있습니다.
어서 일어나. 지금 몇 시인데 아직 자?
며느리는 화장실 청소를 합니다. 시부모님 댁에서 일을 봐주던 도우미가 급한 일로 그만두었다고 합니다. 며느리는 쎄함을 느꼈지만 월 오백을 생각하면 신이 납니다. 어머니께서 손님이 오신다고 십 인분 요리를 하라고 하셔서 며느리는 분주하게 요리를 합니다. 혼자서 십 인분 요리를 하기에는 벅찼지만 역시 돈 오백에 기꺼이 합니다.
정말 맛있네요.
네, 최고입니다. 정성스럽게 잘 차려주셨어요.
감사합니다. 많이들 드세요. 우리 며느리가 요리 솜씨가 좋아요. 다음 주에는 가든 파티예요. 그때도 와주세요.
다음 주에는 가든 파티를 한다고 합니다. 인원은 열다섯 명, 오늘 요리도 혼자 하기에 벅찼는데 다음 주가 걱정이 됩니다.
이번에는 가든 파티야. 준비 좀 잘해. 와인에 어울리는 안주 좀 하고, 마당 청소도 좀 하고,
백 평이 넘는 마당을 혼자서 청소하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옷도 좀 잘 챙겨 입고 하여튼 촌스럽긴.
그리고 옷 지적까지 며느리는 이제 무섭기 시작합니다.
아이고, 이 집 며느리 착하기도 하지 누가 요즘 이래? 그럼 우리 며느리 같은 애가 없지. 주말마다 오잖아? 와서 맛있는 거 해주지, 말동무도 해주지, 애들 보여주지. 나 요즘 너무 행복해. 아가야 가서 과일 좀 내오너라 시원하게 해서 말이야. 네, 알겠습니다. 아가야, 저쪽 사모님들께도 시원한 거 좀 드리거라.
어머니는 작정이라도 한 듯 열다섯 명의 시중을 들게 합니다.
이번 주에는 친척들 열 명 오신다. 그리고 음식도 미리 하지 말고 오시기 전에 식지 않도록 맞춰서 해.
배달이나 요리사 부르지 말고 너가 직접 해. 어머니, 그럼 도우미라도 불러주세요.
너무 힘든 며느리는 도우미를 불러달라고 했습니다.
도우미는 무슨, 너 오백 받기로 했으면 그 정도는 해야지!
어머니는 심하게 역정을 내며 오백 받기로 한 대가를 하라고 합니다.
오백이 누구 집 애 이름이니? 이래서 없는 것들이 더 무섭다니까!
결국 며느리는 아무 말도 못하고 맙니다.
아, 너무 힘들다. 돈 버는 게 공짜가 아니었구나.
주말에 같이 시댁을 방문한 남편과 아이들은 신나게 게임을 합니다. 집안일로 며느리는 아이들을 전혀 케어할 수가 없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며느리는 결국 터지고 맙니다.
나도 도움이 되고 싶었는데 아이들 교육도 엉망이고 결단을 내려야지.
하지만 다음 날 민수가 심하게 열이 납니다. 시어머니는 여전히 며느리를 탓하고 별일 아니라고 합니다.
아이들이 아프면서 크는 거지 별나긴.
목이 많이 부었네요. 이 지경까지 모르셔서요?
민수야, 미안해. 엄마가 잘못했다. 내가 신경을 써야 했는데.
시어머니는 아이 하나 제대로 돌보지 못한다고 며느리 탓을 합니다. 점잖으신 줄만 알았던 시아버지도 짜증을 냅니다.
왜 이렇게 시끄러워? 주말에 쉬지도 못하고 짜증나게. 아이가 아프잖아요? 엄마 아버지 정말 너무하시네요. 돈 오백이 그리 쉬운 줄 알았나? 이런 것도 생각 못했어?
결국 시아버지도 돈 오백을 말씀하십니다. 이제는 돈이 무섭기 시작합니다.
얘 너 차림이 그게 뭐니? 백화점 간다고 했으면 좀 차려입고 올 것이지. 에구, 이래서 없는 것들은 문제야. 분위기 파악을 못하지.
아픈 아이를 뒤로 하고 시어머니 따라 백화점에 왔습니다. 시어머니는 며느리 옷을 지적하고 역정을 내며 공격을 합니다. 백화점에서 돌아온 며느리는 아이들과 남편이 게임에 몰두해 있는 것을 보고 결국 터지고 맙니다.
뭐 하는 거야? 집에 가자! 이거 아니야! 여보, 우리 이 계약 파기하자. 어머니께 당신이 좀 말씀드려.
결국 시아버지와의 계약을 파기한다는 전화를 하고 돈 오백만 원을 만만하게 보았다며 반성을 합니다.
돈 오백이 누구 집의 이름이야? 내가 너무 만만하게 본 거야.
여보, 이제 그만하자. 내가 더 열심히 벌게. 요즘 장사도 잘 돼. 아버지 도움 없이도 말이야. 우리 아버지 엄마가 그리 독한지 몰랐어. 내가 정신 차려야겠다. 내가 지켜야지.
정신을 차린 남편은 과일 가게를 더 열심히 했습니다. 직접 배달을 하고 몸으로 뛰었습니다. 어느덧 열심히 한 덕분으로 며느리는 과일 가게를 더 크게 넓혔습니다.
어머니, 여긴 어떻게 오셨어요?
오랜만이구나. 잠시 얘기를 좀 하자.
시부모님이 과일 가게를 방문하셨습니다. 소름 끼치게 싫었지만 시어머니가 이야기를 하자고 해서 마주 앉았습니다. 여기서 충격적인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그동안 미안하구나. 사실은 민수애비가 철이 안 들어서.
내 돈만 믿고 일을 하면서 너 엄마랑 일을 좀 꾸몄다.
그런데 왜 제게 그렇게 하셨어요?
남자는 말이야, 자기가 힘든 것보다 가족이 힘들어야 정신을 차리거든. 그래서 네게 미안하구나. 잘못했어요, 아버지. 미안해, 여보.
아가야, 미안하다. 서운했지? 용서해 다오. 아니에요, 어머니.
저- 정말 미안해, 여보. 나 때문에 고생만 하고.
결국 아버지 믿고 일 안 하는 아들, 길들이기 위해 며느리를 심하게 부려먹었다는 것입니다. 며느리는 충격에 처음에는 믿기지 않았지만 결국 시부모님의 진심을 알게 됩니다. 오늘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